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LG AI 연구원의 임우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뭐 저희 엘지 그룹에서 그 인공지능을 왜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고민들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 엘지가 이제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공유하는 자리라고 어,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이제 Advancing AI for a Better Life인데 저희 LG AI 연구원은 이제 엘지 그룹 차원의 인공지능 연구소라고 보시면 되고, 뭐 주변에 다양한 엘지 계열사, 특히 이제 엘지전자나 엘지 유플러스, 씨엔에스 등 다양한 계열사들과 함께 협업을 하고 있는 연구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저희가 이제 전체 그룹 차원에서 각 계열사는 계열사 나름의 이제 고민들을 하고 있고, 이제 그룹 차원에서의 인공지능 어떻게 잘 해야 될지 이런 고민들을 어, 저희 연구원 중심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엘지를 소개를 잠깐 시켜드리면 가장 좀 그래도 대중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는 기업 그 계열사 중에 하나는 이제 엘지전자가 되겠지만, 이제 어, 엘지전자를 비롯해서 전자계열 계열사들이 뭐 이노텍, 디스플레이 등 여러 계열사들이 있고요. 또 어, 엘지가 화학이 강합니다. 요즘 배터리도 이슈, 그러니까 화제가 많이 되고 있죠. 여러 그 앞으로 향후 어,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얘기가 많이 되고 있는데, 그 전신인 이제 엘지 화학, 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엘지 생활건강 등 화학 계열 어, 기업들 그 계열사들도 어, 나름의 역, 그 영역에서 어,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통신 서비스 기업들도 있는데요. 유플러스나 뭐 씨엔에스 같은 뭐 통신, 뭐 포지, 파이브지 통신을 하는 기업이나 아니면 아이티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도 어, 같이 있고요. 저희 엘지그룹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뭐 다양한 뭐 그 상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뭐 일 위를 하고 있는 그런 제품 서비스들도 많이 가지고 있, 있는 어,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엘지그룹이 다양한 계열사들이 모여 있는데 이런 엘지 계열사들이 어떻게 하면 인공지능을 잘 할 수 있을까? 특히 이제 인공지능을 왜 해야 되는지, 왜 도입해야 되는지, 이게 사실 뭐 예를 들면 뭐 음성인식을 잘해서 어디에 쓸지를 모르면은 이거 잘해도 그 내부에서 이제 소용이 없다는 얘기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런 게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고 해서 저희는 이제 잡아가고 있는 주제가 어, 엘지 그룹 내에서 인공지능을 잘 활용해서 digital transformation을 제일 잘하는 기업이 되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런 목적을 가지고 AI, 그러니까 인공지능 연구나 뭐 시, 실제 사용하는 거를 제일 잘하는 기업이 돼보자. 그룹 차원에서 그런 그룹이 되어보자라는 이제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목적을 가지고 저희 AI 연구원은 현재 열여섯 개, 엘지 그룹의 이제 메이저 열여섯 개 계열사들과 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협업을 하는 내용은 어, 인공지능에 대한 기초 연구, Fundamental 에이아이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인공지능 기술을 어떻게 하면 현업에 그리고 뭐 제품과 서비스에 잘 어, 적용을 해볼지 이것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엘지 그룹 차원에서 모든 계열사들이 이제 인공지능 인력을 잘 확보하는 게 굉장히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인공지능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계열사에서 계열사에 이제 현업에 계신 분들이 인공지능을 어떻게 하면 잘 이해하고 잘 사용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런 이제 인공지능 역량을 잘 키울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을 어, 저희 연구원이 중심이 돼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작년 십이월 일일자로 저희 연구원이 출범이 되었는데요. 어, 출범된 어, 조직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면은 LG AI 연구원이 어, 있는데 그 아래에 이제 어, Chief Scientist of 에이아이라는 조직이 있고, 이 조직에는 뭐 아시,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세계적인 인공지능 석학인 현재 미시건대 겸직 교수, 교수 겸직으로 계시는 이영락 교수님을 Chief Scientist of AI Head로 모셨습니다. 그리고 그 산하에는 기초 연구를 할 수 있는 Fundamental Research Lab을 어, 생성을 어, 신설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아까 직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초 연구도 수행하고 어떻게 하면 그, 그 인공지능 연구, 인공지능 기술들을 잘 활용을 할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Data Intelligence Lab 제가 맡고 있는 lab이고, 그다음에 Language Lab은 이제 언어 쪽 관련된 어, 연구, 연구와 응용을 하는 연, 그 lab이고요. 이제 Vision Lab, 그 영상이나 이미지에 대한 어, 응용과 연구를 하는 그런 lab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lab이 어, 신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개, 각 계열사들에서 실제로 어떤 문제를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해결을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인력들을 키워내야 될지 이런 거를 고민하는 게 이제 계열사 다, 자체적으로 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대해서는 AI Business Dev Division, 그러니까 AI 사업 개발 담당을 신설을 해서 계열사들과 함께 어, 인공지능 기술도 약간 이해하고 계열사의 현안 문제도 이해하면서 그 중간 역할을 잘 해서 어, 의미 있는 과제들을 도출하고 함께 이제 수행을 하는 그러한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Fundamental 에이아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Fundamental 에이아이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기초 인공지능 연구인데요. 어, 기초 인공지능 연구는 저희가 중심 그 좀 집중을 하고 있는 거는 AI 트렌드, 얼만큼 AI 리서치적으로 그리고 에이아이의 발전 방향에 align이 되어 있는지를 어, 고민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인공지능 기술이 얼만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지 이러한 두 가지 factor를 모두 놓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상황을 고려를 했을 때 현재 집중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들은 Giant AI, 얼마 전에 또 발표를 하기도 했는데 어, 초거대 인공지능이라고 해서 조금 더 general한 인공지능에 다가갈 수 있는 그러한 어, 인공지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representation learning은 이제 그 많은 수많은 복잡한 데이터로부터 결국에는 이 데이터에 숨겨진 의미를 파악하는 게 가장 인공지능의 핵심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representation learning에 대해서도 저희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실제 인공지능이라는 것이 학습 데이터로부터 학습을 해서 적용을 해야 되는데 이 학습이 한번 되면은 그 이후에 추가적인 업데이트 없이 꾸준하게 사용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서 뭐 정기적이든 비정기적이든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오고 새로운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하면은 어, 스스로 인공지능이 학습을 하고 그 모델을 업데이트 해 갈지에 대한 그 문제가 실제 적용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continual learning은 새로운 데이터를 어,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하는 방향으로 연구를 하고 있고, active learning은 여기 약간 이제 사람이 중간에 그 사이클에 들어가서 사람이 판단하는 부분도 고려를 하고 실제 데이터에서 나오는 부분도 자동으로 고려를 해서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그러한 연구 주제를 어, 고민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제 화학 계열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소재 개발하는 계열사들과 부서들이 있는데 어, 요즘에는 이 소재 개발 연구에도 인공지능 기술이 매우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 소재 개발하는 부분에 어, 인공지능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Materials Informatics 분야의 인공지능 기술들도 Fundamental Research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뭐 Explainable AI, Transfer Learning, 뭐 여러 가지 Time Series Forecasting, Anomaly Detection 여러 가지 주제들을 다루고 있긴 한데 뭐 모두 다 한 번에 할 수는 없으니까 저렇게 조금씩 어, 중점을 두고 있는 주제를 선정해서 진행하고 있다면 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Fundamental Research에서 이제 초거대 에이아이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초거대 에이아이는 어, 뭐 쉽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커다란 모델이 매우 다양한 응용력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라고 보시면 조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처음 이게 language 쪽에서 원래 시작을 했지만 어, 과거에는 뭐 bigram, trigram 아신 분들 계시겠지만 약간 그 짧은 단어들을 예측하는 것에 이제 좀 그 수준에 머물렀다면 점점 뭐 페이스북의 엑스엘엠, 뭐 그다음에 엠에스의 티엔엘지, 그다음에 오픈에이아이에서 지피티 투, 쓰리까지 나오면서 어, 이 language model이 단지 다음 단어, 다음 문장을 예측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다양한 뭐 약간 few-shot learning을 통해서 다양한 대답을 또 해줄 수 있고 여러 굉장히 많은 파워풀한 응용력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가 점점 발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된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진 않겠지만 어, 뭐, 아, 이런 식으로 많은 데이터와 많은 그 학습 파라미터와 많은 컴퓨팅을 사용해서 모델을 만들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구나라는 그러한 정도를 저희가 이제 충분히 인지를 하였고, 저희 엘지에서도 투자를 결정해서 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려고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한 가지 뭐 간단한 몇 가지 사례인데요. 뭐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이거 이상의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그런 방향으로 연구를 추진할 예정인데요. 어, 그러니까 텍스트와 이미지 generation 부분에 있어서도 뭐 기존에는 사람이 뭐 어떤 문장을 쓰, 쓰고 그, 사, 그 문장에 대해서 어, 이미지를 사람이 결국 다 그려서 사람이 모든 걸 해야 됐었다면은 이제 예를 들면은 뭐 거실에 콜로세움 그림이 걸려 있는 어, 거실의 그림을 어, 그려라 하면은 인공지능이 그것을 의미도 파악하고 적절한 배치에 적절한 그림이 들어가 있는 이미지를 스스로 생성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이게 뭐, 뭐 랜덤하게 생성하는 것과 뭐가 다르냐 했을 때 굉장히 사람이 봤을 때도 사람과 뭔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레벨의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어, 그러니까 그 여우 그림인데 뭐 sunrise에서 그 들판에 있는 여우 그림을 그려냈을 때 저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낼 수도 있다. 이런 능력을 갖추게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세이를 써라 했을 때도 어, 사람이 봤을 때도 굉장히 그럴듯한, 사람이 봤을 때 그럴듯하다는 것을 굉장히 많은 걸 내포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뭐 단어 선정이나 문장 선정, 문장의 흐름 같은 것들을 어, 이 AI 모델이 그 안에 이런 것들을 잘 가지고 있다, 잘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 그 밖에도 뭐 레이블을 지금 현재 이제 머신러닝에서 가장 큰 문제가 레이블을 일일이 하나씩 전부 다 달아줘야 되는데 사람이 배, 뭔가 학습할 때는 그런 레벨은 아니잖아요. 일부의 어, 가르침, 일부의 그러니까 결국 이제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하는데 뭐 일부의 레이블을 가지고 다양한 응용력을 보여줄 수가 있어야 이제 진짜 지능이 되고 진짜 배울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는 건데 지피티 쓰리나 그 이상이 될, 될 때부터는 그런 게 조금씩 가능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블이 백 퍼센트 다 갖춰져 있지 않은 데이터를 가지고도 많은 응용을 할 수 있는, 많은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이제 가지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머신러닝 관련해서는 뭐 중요한 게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continual learning, 계속 지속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느냐, 한번 학습을 하고 이것이 버려지게 된다면 결국 얼마 못 가서 이제 사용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이제 꾸준히 학습할 수 있는 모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continual learning에 대한 부분도 fundamental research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연구를 하고 있고요. 이거하고 관련해서는 뭐 작년 올해 어, 그 토론토 Univers, University of Toronto하고 같이 연구한 어, 논문들도 발표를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가 계속 커지기는 하는데 얼만큼 커져야지 진짜 이게 의미 있는 네트워크냐.
그런 관점에서는 거꾸로 큰 네트워크를 다시 줄여가지고 효율적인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도 실제 하드웨어 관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무작정 크 키우기만 한다고 해서 이게 다 쓰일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efficient 네트워크에 대해서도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인공지능이 사실 현재 현 시점의 인공지능은 거의 대부분 이제 supervised learning인데 그 얘기가 뭐, 무엇이냐면 많은 데이터로부터 학습을 통해서 그 약간 학습된 데이터와 그것과 유사한 데이터에 대해서는 잘 하는 편이지만 이게 어, 인공지능 이 지능이라 지능을 가진 만약에 개체라고 생각했을 때 이게 왜 됐는지라기보다는 약간 저희 옛날에 공부하듯이 주입식 교육 뭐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이게 더 발전을 하려면 인과관계도 인공지능이 좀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에 따른 뭐 decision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reasoning 분야가 굉장히 어려운 분야인데 reasoning 쪽에 인공지능을 어떻게 어, 좀 접근을 하고 진행해야 돼야 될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material 관련된 건데 신약도 사실은 뭐 material 중에 하나고요. Material을 새로 새로운 material을 인공지능을 통해서 만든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소재 개발을 할 때는 사람이 공- 열심히 공부한 박사님들이 이제 소재에 대한 분자식들을 이제 예상을 하고 이런 분자식들에 대해서 실험을 또 하고 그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어떻게 해야지 내가 원하는 특성을 가지는 분자들을 만들어낼지 이런 사이클을 계속 반복하는 게 어, 그게 신약, 아, 신약을 포함해서 이제 소재를 개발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 과정에서 요즘에는 인공지능이 많은 기존의 학습 데이터를 가지고 아, 이런 구조를 가지면 어떤 물성을 가질 거야 라는 예측 모델을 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 사람보다 뭐 정확하다 비정확하다 이런 뭐 논란이 있을 수도 있지만 뭐 부정확하더라도 굉장히 정확한 수준의 어, 그러한 예측 모델을 만들 수가 있고, 그런 예측 모델을 만들게 되면은 이러한 거꾸로 이러한 예측 결과가 나오도록, 그러니까 더 좋은 성능을 보일 수 있는 분자 구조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런 것을 인공지능 최적화 기술을 통해서 분자식을 거꾸로 도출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그 사이클들을 이제 사람이 실제 고민해서 만들고 실험하고 이거를 반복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자기, 자기가 배운 데이터를 가지고 시뮬레이션, 컴퓨터 내에서 실험을 하는 거죠. 계속 컴퓨터 내에서 실험을 하면은 가장 큰 장점이 어, 많은 시간을 줄일 수가 있고 이제 굉장히 쪽 그래도 확률적으로 훨씬 더 정확한 모델들, 그러니까 분자 구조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작년에 여러 가지 이제 시도를 했을 때 의미 있는 결과들을 볼 수가 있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내부 엘지그룹 내에서는 많이 확산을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뭐 결과적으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사 년 걸리던 어, 실험들이, 많은 사람들이 사 년 정도 걸리던 실험들이 뭐 사에서 팔, 사, 오 개월 정도 만에 어, 뭔가 진짜 의미 있는 후보들을 도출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한 결과를 한번 작년에는 얻었었고요. 이게 여기서 후-, 나온 후보 물질은 결국에 이제 사람이 다시 실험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검증을 하는 과정이 당연히 들어가겠지만, 그러한 중간에 실험하는 다양한 실험을 해야 되는 과정들을 AI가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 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소재라는 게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엘지 그룹과 관련된 거는 이제 배터리 소재도 있을 수 있고요. 뭐 신약 관련된, 백신 관련된 소재도 있을 수 있고, 뭐 소재뿐만 아니라 다양한 바이오 쪽에 응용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엘이디가 같은 디스플레이 소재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분자 구조들을 디지털화 해가지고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으로 실험하는 거, 그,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런 실험, 사람이 실험하는 것 자체도 뭐 로봇을 사용한다든지, 뭐 실험 결과 해석하는 것도 자동화된 뭐 시뮬레이션 툴을 쓴다든지 하는 방향까지 아마 향후에는 진화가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저희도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응용 AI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이제 펀더멘탈 좀, 좀 더 이제 학술적으로도 연구가 많이 필요하고 약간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 그러한 주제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은, 현재 널리 사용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들이 많은데 이게 어, 잘 몰라서 활용이 못 되는 부분도 많이 있고, 조금 더 개, 약간의 개선 아니면 뭐 optimize라고 하면 optimize인데 이러한 것을 통해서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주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응용 AI 연구에 집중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이제 결국에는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 사람이 뭔가 데이터를 분석해서 의사결정하는 것을 도와주는 인공지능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좀 뭐 소재 개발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알앤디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도구로서 인공지능이 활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저희 엘지는 이제 제조 기반의 어, 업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smart manufacturing이 굉장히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인데, 공장이라는 게 뭐 사람이 예전에 이제 수공업 하다가 점점 점점 자동화가 됐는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대-, 많은 일들을 인공지능이 좀 더 그 좀 사람을 많이 도와줘서 더 일을 잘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이제 뭔가 약간 유사한 사례인데 어떤 검사를 하는 거, 육안 검사를 한다든지 사람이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도 사람이 봤을 때도 애매모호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인공지능을 도입함으로써 좀 더 정교하고 좀 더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있고요. 또 고객센터와 같이 사람을 응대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 지금은 현재 고객센터의 상담원들이 굉장히 약간은 베테랑들은 빠른 응대를 하고 정확한 응대를 해주지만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교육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어 사람을 이 그, 그런 컨디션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응대하는 그 수준이 좀 달라지면 결국 고객들한테 베네핏이 좀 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상담원들을 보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인공지능 기술들, 예를 들면 뭐 상담하고 있는데 이 상담이 어떤 주제에 어떤 답변을 어, 드리는 게 맞다라고 추천을 해준다든지, 뭐 상담 아주 간단한 상담이면 아예 인공지능이 답변을 해준다든지, 지금 뭐 챗봇 같은 걸 통해서 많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제 적용이 되어 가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인공지능이 할 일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한 가지 예인데요. 저희 Data Intelligence Lab에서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 한 가지 예인데요. 뭐 이게 전통적인 사실은 문제이기도 한데 demand forecasting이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Demand forecasting은 결국 전체 supply chain에서 수요가 얼만큼 될 것이냐, 어, 이사 이 고객님 고객들이 어, 아니면 뭐, 뭐 비투비 고객이 될 수도 있고 비투씨 고객이 될 수도 있는데 고객들이 얼만큼의 이 제품을 요구할 것이냐, 이것을 예측하는 게 사실은 모든 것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많이 예측을 하고 이걸 좋아할 것 같으면 생산도 많이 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또 이제 물류 창고도 많이 갖다 놔야 되고, 물류 창고에 배송하기 위해서 어떻게 최적화를 해서 배송을 할지도 고민해야 되고, 뭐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어, 뒤따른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수요 예측이라는 분야는 전통적으로 뭐 산업공학에서도 뭐 아주 오래전부터 고민하던 분야인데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과거에 뭐 간단한 그 regression 모델이나 아니면 통계 모델 기반에서 진행했던 것 대비해서 최근 이제 딥러닝이나 뭐 딥러닝과 뭐 통계 모델 하이브리드나 다양한 어 인공지능 관련된 기술을 통해서 조금 더 정확하고 조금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러한 도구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요. 이게 뭐 완성된 기술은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특히나 이런 분야는 과거의 데이터들이 많이 존재하지 않는, 예를 들어서 뭐 주간 데이터가 기록이 돼 있다면은 뭐 길어봐야 일 년에 오십이 주니까 뭐 아주 많지 않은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예측 모델을 잘 만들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을 통해서 수요 예측 분야 아니면 뭐 판매 예측 분야에 적용하는 것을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배터리의 생산 제조 관련된 부분인데요. 배터리의 생산할 때 이제 모든 배터리에 대해서는 용량을 예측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근데 용량을 예측할 때는 충전을 하고 방전을 통해서 어 이제 용량을 예측하게 되는데, 이러한 충전과 방전은 배터리 내부에 이제 화학적인 다양한 반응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건데, 그래서 근데 이게 완전 충전, 완전 방전을 하게 되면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그만큼 이제 전기도 많이 소모를 해야 되는 아이러니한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충전을 어느 정도만 하고 나머지 방, 방전도 일부만 한 다음에 이 배터리의 용량을 어떻게 하면 예측할 수 있을까? 이런 것이 이제 결국에는 충전과 방전이라는 그런 센서 데이터, 전압이나 전류 등의 센서 데이터를 통해서 이 배터리 내부 상태를 인공지능이 예측하고 그것을 통해서 용량을 예측하는 이러한 문제로 바꿔서 해석할 수 있는데 어, 이러한 시도들도 다양하게 해보고 있습니다. 뭐 비슷한 예인데 배터리 수명이 저희도 핸드폰을 많이 쓰다 보면 아니면 이제는 이제 전기 자동차도 많이 유행을 하게 되고 많이 활용이 될 텐데 이때는 배터리의 수명이 굉장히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휴대폰도 뭐 이, 삼 년 쓰게 되면은 배터리의 그, 그 충전을 다 했는데도 사용하는 시간이 단축이 되는데 그게 이제 배터리의 수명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배터리의 현재 수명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면 이 배터리를 이제 예를 들면 전기차 배터리를 뭐 다양한 다른 분야에 사용할 수 있게 재활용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중고차의 가치를 매긴다든지 하는 다양한 응용 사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의 어, 수명을 인공지능을 통해서 예측을 하는 어, 연구도 많이 저희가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수명이나 용량 등 예측을 할 때 이게 왜 됐는지를 좀 알 수 있다면 사람이 뭐 더 좋은 배터리를 만들기 위한 연구도 거꾸로 할 수가 있고 거, 그것으로부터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어, 이것과 관련된 Explainable AI 또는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reasoning 관련돼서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네, 이거는 뭐 이상 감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공장도 있고 뭐 배터리도 있고 네트워크 같은 장비를 활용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과거에 비해서 그 이상 감지를 저, 뭐 조금 더 정확하게 하고 그것의 원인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분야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language 쪽인데요. Language는 뭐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화두는 이제 초거대 에이아이가 되겠습니다. 초거대 에이아이는 다 굉장히 많은 데이, 그 텍스트 데이터로부터 이 텍스트의 의미를 자동으로 이해하고 또 그 의미를 바탕으로 텍스트를 생성한다. 이렇게 간단하게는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것이 가지고 있는 그 파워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뭐 문서들을 자동으로 이해를 하고 예를 들면 뭐 논문이 과거에 뭐 텍스트로 많이 쓰여져 있는 논문들을 자, 다 이해해서 그것에 필요한 정보들을 자동으로 추출한다든지 하는 다양한 응용 분야가 있고요. 뭐 네. Customer 고객센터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고객센터로 들어오는 다양한 뭐 텍스트 이제 그 question들이라든지 아니면 통화를 에스디티에서 어, 텍스트로 만들었을 때 이 고객들 어떻게 분석하는지 이런 분야도 어, 다양하게 저희가 활용을 해, 해보고 있습니다.
이런 이거는 이제 재밌는 주제인데 language와 vision이 결합된 건데, 이제 화학, 특히 화학식 같은 경우에는 저런 분자식을 가지고 텍스트로 만들어야 뭔가 machine learning을 할 수가 있는데, 그리고 테이블에 다양한 실험 결과들이 보통 저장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현재 인공지능 기술들은 이 데이터 자체를 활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인공지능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학습 데이터로 쓰고 응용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도 인공지능이 이제 문제를 해결해 주고 있는 거죠. 저런 분자식을 봤을 때 텍스트로 표현한다든지, 저런 테이블을 봤을 때 저의 저것의 상관관계를 어, 인공지능이 추출을 해서 표현을 해준다든지, 그래서 과거에 뭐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쌓여져 있던 많은 그런 자료들이 저희 document들이 있잖아요. 그런 document들부터 많은 지식을 인공지능이 추출을 해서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한다. 그리고 그 데이터들을 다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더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내려고 저희가 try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이런 분야에 대해서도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비전에 대해서는 뭐 가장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비전 검사도 있고, 비전 검사를 하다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지속적으로 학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뭐 더 거의 대부분 말씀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뭐 최근에 이제 디지털 아바타라든지 뭐 이런 디지털 세상에 가상의 인물, 가상의 인공, 인공지능이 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도 이런 부분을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제 social influencer가 된다든지 저희 뭐 그룹이나 AI 연구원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ambassador가 될 수 있는 인공지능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어 특히 이제 비전 관점에서 어 이런 게 가능하려면 얼굴을 잘 인식하고 얼굴 표정을 잘 표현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양하게 하고 있는 일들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엘지가 인공지능을 어떻게 고민하고 있고 어떤 방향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AI 그룹 차원의 인공지능 전문가를 많이 키워내기 위한 내부 노력, 그리고 이제 다양한 그룹사 간에 서, 모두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AI 허브와 같은 knowledge sharing 관점에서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